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다니엘 11장 36절에서 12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11장 36절에서 12장 4절까지의 말씀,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 은, 보석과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며 그는 이방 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산성들을 점령할 것이요 무릇 그를 안다 하는 자에게는 영광을 다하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도 하며 그에게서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눠주기도 하리라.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여러 나라들에 그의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하지 못할 것이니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 은과 모든 보물을 차지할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하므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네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아멘. 사자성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네 글자로 표현된 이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을 줄여서 표현한 말입니다. 이는 사자성어 아시타비, 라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내가 하면 옳고 다른 사람이 타인이 하면 그르다, 옳지 못하다라는 말입니다. 세상을 항상 이 자기 중심적으로 볼 뿐만 아니라 자신이 하는 모든 행위가 옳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그러한 모습, 역사 속 어제의 모습이었고 오늘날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이 36절에 나오는 이 그 왕은 주전 175년경의 이 안티오코스 4세를 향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왕을 향한 예언인 동시에 오늘날 스스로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여기며 자기 마음대로 자기를 높이며 사는 사람들, 즉 적그리스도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몇 가지만 살펴보면 11장 37절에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37절 끝에 보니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나오는데 바로 신을 믿지 않는 탈종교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38절에 대신에 그가 섬기는 강한 신이 있는데 39절에 나오는 것처럼 견고한 산성을 점령하여 더 큰 힘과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 왕입니다. 세상의 온갖 좋은 금, 은, 보물을 다 차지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 많은 나라들을 시종으로 부려먹기도 합니다. 아름답고 훌륭한 자연 경관이 있는 장소에 멋진 집을 짓고 살기도 합니다. 45절에 보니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국은 어떠합니까? 45절 끝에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왕들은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옳고 선하고 아름다운 삶이다 라고 여기며 멋지게 사는 듯 하지만 그 결국은 종말이고 아무도 도와줄 자가 없다. 인생이 그렇게 끝납니다. 안티오코스 4세를 비롯하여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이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고 일어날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옳다 여기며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며 영원히 이 세상을 통치할 것처럼 착각 속에 살아가지만 결국 그들의 종말이 이르게 되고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인생의 끝이 오게 되는 것, 바로 세상 왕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시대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나타나는 것이 어찌 보면 환난이요 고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12장 1절 끝에 보시면 그때 네 백성 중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책에 기록된 모든 자는 이 환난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습니다. 단순히 책에 기록된 그러한 운명이 있고 또 책에 기록되지 않는 그러한 운명이 있으니 책에 기록된 운명을 따르며 믿고 살아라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어진 본문은 이 책에 기록된 자가 어떤 자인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다. 이 자는 자는 죽은 자들이죠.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서 깨어나서 영원히 사는 그러한 사람이 있다. 즉 다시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가 책에 기록된 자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그러한 자가 아닙니다. 또 이 사람은 3절에 나오는 것처럼 지혜 있는 자로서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또한 이 사람은 곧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로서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 곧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입니다. 무엇이 옳은데, 무엇이 옳은 것입니까? 여기 옳다라는 이 히브리어 째다크라는 단어는 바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그러한 삶을 가리켜서 옳다라고 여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살아내는 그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 백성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아지고 대접받으려고 했던 그러한 왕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며 스스로 낮아지며 섬김의 자리로 걸어가신 그 왕이 계셨습니다. 이 왕은 이방신을 힘입지 않고 오직 스스로 견고한 성을 이룰 수 있는 능력 많으신 분이십니다. 이분은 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자들의 명단을 다 알고 계신 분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 따르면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셔서 생명책을 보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다라고 말합니다. 티끌을 만드신 분께서 티끌 같은 사람이 되셔서 많은 잠자는 사람들 중에 3일 동안 계시다가 첫 열매로 부활하신 왕이십니다. 이 왕은 스스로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정도가 아니라 어둠 가운데 참 빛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에게서 더 나아가 그분 자체가 진리요 옳음이요, 이 왕을 통하지 않고서는 옳은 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왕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2000년 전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자리로 찾아오신 다윗의 자손, 우리 구주가 바로 우리의 참된 왕이시요 진리이시요 생명이십니다. 그분 앞으로 나오십시오. 4절에 보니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것을 봉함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말씀이 왜곡되어 전해지지 않도록, 엉뚱하게 해석되는 일이 없도록 말씀을 잘 간직하고 그 말씀을 계속해서 잘 전하는 통로가 되어라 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온전한 왕이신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참되고 옳은 것을 찾기 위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지식을 더하는 그러한 시대가 계속해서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많은 사람들이 참된 지식이 어디에 있는지 얻으려고 더 빨리 왕래하는 시대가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더 많은 것을 더 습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정보화, 인터넷, 교통수단의 발달로 수많은 정보들이 우리가 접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무엇이 참되고 옳은 것인지를 또한 찾기 어려운 힘든 시대가 오늘날 시대입니다. 유튜브만 보더라도 많은 정보들이 올라오고 있지만 이것이 정말 진리인지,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길인지 옳은 길인지 우리가 분별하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러한 시대입니다. 인터넷이 보급되어져 갈 1996년에 신경학자의 데이비드 루이스는 불면증, 또 원활하지 못한 대인관계, 또 결정하기 힘든 우유부단한 그러한 태도, 이러한 그런 병들을 보니까 정보를 너무 많이 접해서 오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러한 사람들을 일컬어서 정보 피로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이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늘날 스마트폰으로 온갖 SNS를 하며 또 여러 가지 가지는 우리의 이 SNS 피로 증후군이 바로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비해 우리는 스마트폰과 스마트 시계, 랩탑, 또 온갖 전자기기로 과거와 다르게 더 많은 정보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자기를 드러내고 높이고자 하는 온갖 글들을 다 쏟아냅니다. 자신만의 견고한 산성들을 글을 통해 여러 가지의 정보들을 통해 쌓아갑니다. 그리고 마치 그곳에 참 지식과 지혜와 위로와 피난처가 있는 듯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결국 45절에 나오는 것처럼 종말에 이르게 되고 수치와 부끄러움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입니다. 저마다 내로남불, 내가 먹는 것, 내가 여행하는 것, 내가 쇼핑하는 것, 내가 공부하는 것, 내가 건강을 위해 운동하는 것, 내가 좀 더 많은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로맨스이고 옳은 것이다 라고 주장하며 자기 마음대로 스스로 높여 스스로 크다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바로 이때야말로 환난의 때요, 고난의 때임을 믿습니다. 이 환난의 때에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해 빛으로 찾아오신 영원히 빛난 그 별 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절대적으로 옳음이 되시고 지혜의 근원이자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세상의 많은 정보들의 홍수 속에서 길과 진리와 참 생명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나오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된 피난처요 참 구원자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분 안에서 또 그분으로 인해서 참 위로를 얻고 참 생명을 얻고 참 안식을 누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전에 불렀